드디어 격리 해제 날이 왔습니다. 하, 이 주가 빠르기도 하고 느리기도 하고 아무튼 어떻게 흘러갔는데 앞으로는 저 밖에서 어떤 일상들이 펼쳐질지 설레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아무튼 가봅시다. 이런 거 타고 갈 줄 몰랐네. 안녕 시나몬. 와. 와. 차로 오 분밖에 안 걸려서 순식간에 도착을 했고요. 아, 뭔가 또 새로운 시작인 것 같은 느낌이다. 일단 깨끗할 때 보여드릴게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부엌이 보이고요. 음, 내가 쓸 식기구들. 어, 전자레인지 있고, 어, 여기는 아, 냉장고도 뭐 이 정도면 넉넉하지. 이렇게 있고, 제가 걱정했던 게 이렇게 방이 두 개고 화장실이랑 주방을 공용으로 쓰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에 막 싸돌아다니는 사람이 다니면은 어떡하지 싶었는데 다행히 여기 에어컨이 고장이 나서 여기 못 쓴다는 거예요. 아, 정말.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 어떡해. 뭔가 더 아, 환해졌다. 아무튼 여기는 아마 빈방으로 있을 예정이고, 화장실이 깔끔하게 있습니다. 여긴 샤워실? 샤워실이 있고요. 어, 욕조가 있네. 뭐 욕조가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욕조도 있고, 여기가 이제 제가 방으로 쓸 공간입니다. 지금 약간 들떠서 이 그림마저 사랑스러워 보여. 이렇게 있고 여기서 잠을, 아, 나 침대 넓은 거 너무 좋아. 어, 근데 이불이 없나? 아, 이, 이불을 혹시 따로 사야 되나? 어머, 이불을 따로 사야 되나? 암튼 거울이 있고, 제가 앞으로 뭐 밥을 먹든 공부를 할 책상이 있고, 이런 view를 보면서 밥을 먹겠네요. 음, 도시 view 너무 좋아. 도시 빌딩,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여기 좀 높은 편이네. 음. 짠짜잔짠짜잔짠 짠. 지금 막 대충 정리를 끝냈고, 좀 이따가 어, 수업 오티를 두 시간 정도 듣고 마트를 가볼 거예요. 음. 방금 오티가 끝났고, 어우, 진 빠져. 이제 그랩을 불러서 어, 유심 사러 가고 생필품 좀 사오고 얼른 급한 불을 끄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여권 챙겨주고 돈 챙기고 언제든 함께하는 손소독제 챙겨주고 그다음에 나이키. 가봅시다. 지금 와이파이가 <laughs> 여기를 이 공간을 벗어나면은 이제 레지던스 와이파이에서 끊기기 때문에 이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시겠지? 오셔야 하는데 일단 여기가 제가 살, 살 곳, 앞으로 살 곳입니다. 그냥 온 건데 되게 큰데 왔나 봐. 소각장 이렇게 돼 있고.
어, 어, 어. 큰일 났어요. 저 약간 천국에 온 느낌이 들어요. 진짜 레지던스에 있는 게 없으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주워 담고 있는데 모르겠어. 뭐 사야 될지. 살까? 말까? 살까? 가위바위보. 바닐라랑 딸기로 샀습니다. 건전지 찾는다고 겁나 헤매다가 역시 물어보는 게 최고라고 바로 물어보고 바로 찾고 도넛 사고 이제 저녁으로 먹을 치킨 기다리는 중이에요. 얼른 갈래 집 갈래. 왜 내가 육교를 걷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육교를 걷고 있어. 음. 되돌아가는 중. 뭐하지 나 지금? 그래도 덕분에 센트럴 플라자 바깥 외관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데였구나. 와. 수건 거 아니 이불 걸어놔 주셨어. 문이 안 열려. 네 시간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일단은 씻고 저녁을 먹으면서 어쨌든 일단 좀 씻자.
아, 상쾌 상쾌 개상쾌. 아, 원래는 유심만 사고 먹을 거 조금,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거 조금 사려고 나갔던 거였는데 그, 그 마트가 그렇게 큰 데인 줄 몰랐어. 그냥 진짜 엄청 큰 대형 쇼핑몰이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장장 네 시간에 걸쳐서 뭐 구경도 좀 하고 돌아다니다가 지금 들어와서 씻고 나왔습니다. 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거기서 아무것도 거의 못 찍었으니까 뭘 샀는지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휴지! 휴지를 샀고요. 얘는 먹고 싶었던 도넛이에요. 내가 그 자가격리하면서 매일 이렇게 그랩 푸드 창만 이렇게 맨날 아, 도넛이네 했던 그 도넛을 샀고요. 음, 오늘 저녁으로 먹을 케이에프씨를 샀습니다. 이렇게 감자튀김이랑 치킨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딱 한눈에 봐도 좀 묵직해 보이는데 팔천 원 그 정도고, 이제 바나나 사고, 제가 솔직히 자칭타칭 서울에서는 프로 자취러였는데 막상 거기 마트에 내던져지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만만한 시리얼 켈로그 살까 하다가 아, 이왕 외국 나왔는데 외국 거 먹자 해가지고 외국 시리얼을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아몬드 브리즈, 그리고 식용유 <laughs> 세일하길래 덥석 집어왔는데 어, 함정은 아직까지 뭘 구워 먹을 게 없다는 점. <laughs> 그리고 스낵 조금. 그리고 얘는 스페인, 스페인 과자고요. 얘는 미국 과자인가? 아무튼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좀 그냥 자가격리 동안 먹부림 하고 싶은 거 그냥 네 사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벌레 해충제. 아, 마지막이 아니다. 제가 아, 금진, 금진지, 금진지를 또 열심히 찾아서 겟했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많아 보이는데 암튼 오늘, 오늘 자가격리도 끝나가지고 짐, 집도 옮겼지, 짐 정리도 싹 했지, 두 시간 동안 오티도 들었지, 막 필요한 서류 같은 거 다 보냈지, 그랩 타고 나가서 마트 구경하고 생필품도 사오고 먹을 것도 사오고 구경도 좀 하고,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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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찼다. 너무 아 너무 고생했다. 그러니까 오늘은 케이에프씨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
일 년, 앞으로 일 년 그렇게 살겠다면 그렇게 사는 거고.
근데 그런 거지. 내가 이번 연도, 아니 이십 년도에
<laughs> 미안, 계속해.
이십 년, 이십
와, 케이에프씨에 케찹을
와, 거의 면, 거의 진짜 먹방 수준이네.
이만큼 보여줬네. 이만큼 보여줬네.
언니, 언니, 그거 바꿔야 될 것 같아.
응?
배경화면. 음식이 안 보여. 계속 그냥.
아, 뭐 보여야 돼? <laughs> 너 보여야 돼?
당연하지.
그냥 나만 즐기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보여야 돼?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않나?
방 어때?
괜찮아.
언니, 유튜브 좀 빨리 올려. 아,
음!
언니와 함께야.
구독자 백만이세요?
음! 음!
오, 맛있어 보인다.
음! 이젠, you see?
야, 미쳤다.
딸기잼 보이시나요? 음!
페이스트리야? 아니면
와, 치킨, 치킨. 와, 치킨.
케이에프씨야?
Yes, 케이에프, 케이에프, 거의 케이에프, 케이에프씨밖에 거의 없으니까 마트 같은 데는.
아, 축하해.
아, 오늘은 너무 추워서 배달 많이 갈까봐 오늘 아무것도 못 시켜.
음,
오늘 눈도 많이 왔어, 진짜 미안해.
맞아.
오늘도 눈 왔어?
아니?
아니, 근데 쌓여있어, 추워서.
음.
안 녹아, 눈이.
오, 언니, 근데 민전이 오늘 진짜 지금 상태 되게 좋아. 지금이 딱 예뻐 보이네.
<laughs> 상태가 뭐야, 상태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컨디션 좋아 보여. 기분도 좋아 보여. 약간, 약간 스튜디오스 같아.
머리를 이렇게 딱 올려서.
맞아, 오늘 뭔가 한복 입어야 될 것 같은 느낌.
단정하니? 맛있게 먹는다. 아, 재밌어. 먹방 유튜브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하면 또 언젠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고. 그래서 무슨 말 할라 했지? 아무튼
그렇게 살기로 했.
뭐야.
까먹었어.
밸런스를 잘 맞추며.
김유빈이 말 걸어서 까먹었어.
아, 나 정리를
너 선글라스 언제 벗을 거야, 임마. 지금 언니들이랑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서 버릇없게 선글라스까지 끼고 지금.
그래, 이 버르장머리 없는 거사.
엄청 잘 따라온다.
어우, 정신 사나워.
왜냐하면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도 갖는 것도 진짜 살면서 할 수 없어, 사실.
나도.
그러니까 합리화를
근데 특히나 지금이.
그리고 내, 내,
격리하면서 합리화를, 그래, 사람 많은 태국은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이 시기에 태국은 잘 못 오잖아 이러면서.
맞아.
그래, 공부 언제든지 가서 할 수 있어. 근데 코로나 시국에 <laughs> 갈 일은 없잖아.
맞아. 그러니까.
네, 혼자만의 시간.
그러면서 새로운 문화를. 음,
합리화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합리.
아니, 합리화 아니고, 진짜. 그리고 약간 정말 가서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언니 혼자 스스로 다 극복해 나가야 되니 얼마나 더 많이 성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도 되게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
난
교환학생으로 있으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음.
너무 그래서 바쁘게
니는 그러니까 니, 니 삶에 최선을 다한 거지.
할게 많았어. 어, 근데 나는 계획을 안 세웠을 때가 마음이 제일 가장 편하고 오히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맞닥뜨렸을 때 하니까 결과가 더 좋은 것 같아.
그치. 음,
하다 보니 채워져 있다.
약간 유,
이런.
음. 근데 그게 아마 너가 계획적으로 살았던 게 굉장히 익숙해서,
약간 응, 응, 응. 뭔가 네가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되게 네 스스로는 되게 연관성 없는 거 그냥 닥치는 대로 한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는데 이게 나중에 나중에 돼서 보면은 그 다 이렇게 이어질 거야 아마.
음,
맞아.
응.
어, 지금도 그냥 나는 이게 어떤 목표를 두고 하는 게 아니니까 사실 연관성은 없는데 결국 결국 어, 나한테 맞는 것만 하게 되잖아.
그치.
원래 봉사를 해도 나
결국에는 다 너한테 도움되고 다 너한테 연관된 거야 결국에는. 응.
아예 연관이 없진 않, 않.
<laughs> 상당히 초췌하네. 아무튼 저는 친구들이랑 줌을 하면서 식사를 끝냈고 이제 당분간, 아니 거의 뭐 한 달간은 감자튀김이랑 치킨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잘 먹었고 어쨌든 오늘은 격리 해제 첫째 날이니까 스스로 너무 대견스럽고 앞으로의 리얼 찐 방콕 라이프 안전히 무사히 즐겁게 잘 해나가고 싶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